신세계 인터내셔날 이천이십일 년도 실적을 소급해서 분석을 해보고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워봤습니다. 아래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일 점 오 배속을 보시면 편하실 겁니다. 오늘 뉴스에 <clears throat> 조선비즈 이은영 기자의 뉴스 보도 내용인데요. 칠십삼 세 이석구 신세계그룹 내 최장수 씨이오, 취미가 임원, 특기가 대표 별명도 라는 제목으로 <clears throat> 보도를 했습니다. 어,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운영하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자주가 성장 궤도에 안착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자주사업부 수장이 된 이석구 대표의 리더십이 재조명되고 있다. 좀 띄우는 기사네요. 이석구 대표를. 이게 전체 총괄 대표이사는 아닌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또 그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부문별 매출을 별도로 공개하지 않지만 이런 표현이 있는데 기자는 어떻게 자주사업 부문의 매출을 입수했을까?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어, <clears throat> 뭐 좀 협조적으로 내부에서 그, 그거를 줬겠죠, 아마. 어, 그리고 이석구 그, 그 칠십삼 세 그 씨이오는 사이렌 오더로 스타벅스 키운 주역이라고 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자주 브랜드의 혁신 전략은 이 자사주 이마트에서 했던 건데 이거를 어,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이천십 년에 양수에 리뉴얼한 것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요 그래프를 보면은 그 이천십칠 년에 백육십억, 아니 이천이백억 하던 매출이 이천칠백억이 됐는데 예, 오 년 사이에 오백억 증가한 것이 그 안착한 거냐, 성장 궤도가. 예, 요게 좀 의문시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점포수가 그 이천십칠 년도에 백육십 개에서 이백사십 개면은 팔십 개 정도가, 어, 점포수가 증가했는데 이 증가율에 비해서는 매출액은 그렇게 올라가지 않은 거죠. 어, 요런 것을 표로 객관적으로, 어, 언론기관도 만들었으니까 요거를 좀 부드럽게 표현하는 게 성장 궤도가 안착하면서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에 굵은 결시, 굵은 글씨로 표시한 것은 이석구 대표가 언제 그 대표로 그 신세계 인터내셔널에 들어왔는지를 어, 확인했기 때문에 이것을 좀 지적하고자 굵은 글씨로 표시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현재 그 대표이사를 보면은 세 명이 있는데 이기란 씨라는 분이 총괄 대표이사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장재영 씨, 손문국 씨가 세 명의 어떤 그 사업 부문별 그 대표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밑에 있는 그 손문국 씨는 어 신세계 패션 담당이니까 그 자주 브랜드의 그 어떤 그 사업을 맡고 있었던 거로 그렇게 추적, 추정이 되고, 이기란 씨는 이제 호텔 신라 뭐 이런 거니까는 이제 면세점, 코스메틱, 화장품 쪽이 좀 강한 것 같고요. 어, 장재영 씨는 신세계 백화점이니까 어, 뭐 여러 가지 그 해서 그 좀 또 담당을 그 했던 그런 분이겠죠. 그런데 그 이천이십 년도에 그 이 자주 사업 부문에 왔대는 이석구 씨는 여기에 그 이천이십일 년도 임원 목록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현재 일 분기가 이제 공시된 내용을 보면은 이기란 씨 한 분만 살아남고 어, 나머지 그 장세영 씨, 손문국 씨는 어, 무대에서 사라졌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상무이사급이 그 김덕주 씨, 신상화 씨가 이제 어, 올라서 있는 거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신상화 씨에 대해서 또 굵은 글씨를 표현한 거는 요 재무 담당 쪽이 ESG 위원회하고 내부거래위원회 위원, 에, 이거를 같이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제목이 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이 했기 때문에 이 그 재무회계 쪽이 좀 잘해야 되지 않겠냐는 의미에서 굵은 글씨로 좀 표현을 해 봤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팔월 팔일 현재 삼만 칠백오십 원으로서 이천이십일 년 말보다 천육백오십 원 상승했고요. 예, 장부가격 대비로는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장부가격이 그 삼만 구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으로 떨어졌는데요. 어, 이것은 이제 그 <clears throat> 자본총계 나누기 유통 주식수로 얘기를 한 겁니다. 어, 자본총계가 그 줄었다고 봐야 되나요?
예, 그렇겠죠? 네. 에, 그 ESG는 뭐 생략하고요. 어, 주주 내역을 보면은 신세계가 삼십팔 점 구일 퍼센트, 정유경 씨가 십오 점 일사 퍼센트, 국민연금공단 십일 퍼센트, 네이버가 육 점 팔 퍼센트 들어와 있네요. 외국인이 오 점 오 퍼센트로서, 어, 조금 그 관심 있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원가회계 손익계산서를 오래간만에 소개를 해드리는데, 에, 영업이익률로 좀 종전에는 제가 매출이익률을 조금 중시했는데, 예, 많이들 그 이 상반기 그 잠정 영업실적을 얘기하면서 이제 영업이익률들을 많이들 그 거론을 하기 때문에 저도, 어, 그거에 맞췄습니다. 어, 매출이 구 점 삼 퍼센트 증가했는데 매출원가가 삼 퍼센트뿐이 증가를 안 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매출 총이익은 더 늘었을 거고, 판매관리 비율이 그 매출 총이익보다는 적게 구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영업이익은 그 결과로 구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근데 이익률로 봐야 될 겁니다. 이 점 칠 퍼센트 상승입니다. 에, 요거를 좀 그 소개를 해 드리는데, 그 유통업은 팔배, 판매 관리비 내 지급 수수료가 매출 증가에 비례하는 주요 요소입니다. 이 판매 관리비가 그 매출 원가보다도 더 높은 게 유통업의 그 큰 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유통구조상 그 판매 수수료가 지급 수수료로 이 회사는 표현하고 있는데, 예, 이 지급 수수료가, 어, 상당한 금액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다음 다음에도 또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보면은, 어, 매출 재료비와 에, 지급 수수료를 그 매출에 비례하는 그 변동비로 인식을 했습니다. 아, 특히 유통업에서, 어, 지급 수수료를 예, 매출에 비례하는, 음, 성격으로 인식을 했습니다. 아, 그 결과, 어, 매출액은 뭐 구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매출 재료비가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 지급 수수료는 구 점 팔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아, 이게 좀 인건비 성격도 그로 인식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십구 퍼센트, 어, Throughput은 십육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고 throughput율로는 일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 가공비는 좀 감소했고요. 어, 판매관리비는 칠 점 칠 퍼센트, 어, 증가했습니다. 이 판매관리비에서 이제 지급 수수료를 뺀 거죠. 그러니까 한 사천억이나 되는 게 지급 수수료로 나간다는 게 에, 얼마나 그 우리들은 그 어떤 그 자주라는 그 브랜드에서 유통업이 원래 그렇죠. 화장품도 그렇고, 어, 그 이 판매 가격에 그 이 판매 그 이 대리점들이 먹는 또 점포가 먹는 에, 수수료율이 매우 높은 거죠. 그래야 또 동기부여가 되고 그래서 또 열심히 더 판매를 하고, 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에, 상품이나 그 뭐 제품 그 가격, 원재료 가격이 이건 이제 그 유통이 대부분이니까 이제 상품 매입 원가, 아, 상품 매입 단가라고 인식을 해도 되겠죠. 이제 판매량에 따라서 금액이 나오는 거지만은, 아, 뭐 그거에 비해서 어, 지급 수수료가 더 높게 증가한 것은, 어, 뭐 의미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그 운영비용이 그 전체적으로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TOE 생산성은 영 점 일삼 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어, 원가 회계하고 영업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만은 팔백오억 영업이익이 났는데, 예, 원가 회계 영업이익보다는 일억 육천백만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어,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자체 브랜드로 생산하는 재고가 증가했는데 가공 비율이 에, 매우 그, 이, 작기 때문에 이런 그 차이가 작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우선 재고자산, 음, 명세를 보면은요, 어, 상품이 백삼십오억 원 감소했는데, 예, 제품은 백칠십삼억 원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어, 재공품은 그 일억 팔백만 원이 증가했고요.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그 삼십구억 원 증가했습니다. 어, 전체 재고는 사십육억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에 와서 A 재고자산의 변동은 B의 표기에 의하면 더블유씨아이가 변동 범위가 되겠습니다. 어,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금액이 나와 있는데 그 B의 표현이 원재료 사용 및 상품 매입액으로 되어 있으면은 에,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는 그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입니다. 근데 그 금액이 백삼십오억 원 마이너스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은 에, 실질 그 재고는 증가를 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원가 재료비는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칠 점 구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예, 가공 비율을 보면은 유통업이 주종업이기 때문에 자체 그 제품은 크게 그 없지만 아까 그 재고는 크게 상승한 걸 봤죠. 어, 그래서 그 가공 비율은 음, 이천십구 년 육 퍼센트에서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상대적으로 원재료비와 상품 매입 단가가 상승했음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리고 피큐 총 제조 비용의 그 차이가 아, 계속해서 그 백억 원대 이상으로 차이가 나는데, 에, 이 차이가 무엇인지를 또 좀 살펴볼 예정입니다. 어, 운영비용 중 주요 비용으로서 그 인건비를 보면은 천오십오억 원이 집행이 돼가지고 전년 동기보다 이 점 구 퍼센트 금액이 증가했는데, 에, 그 운영비용 대비 비율로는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요. 직원 수는 그 백오십팔 명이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인당 평균 임금은 칠천칠백만 원으로서 전년도보다 십사 점 칠 퍼센트나 크게 증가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해석하면은 예, 생산성이 그 이천이십 년에 일 점 일사로 크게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그 직원들을 그 감, 저기 그 이 해고한 거 아닌가, 아, 이렇게 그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그 직원 수가 줄었기 때문에 평균 임금이 이, 물론 임금 인상분도 있겠지만 그래서 고임금자들이 좀 남아가지고 어, 평균 임금이 상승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급 수수료를 제외한 광고 선전비 및 판촉비는 음, 사백팔십육억 원으로서 십구 점 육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가 그 금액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원수 증가는 제가 해석할 때는, 어, 별, 또 다른 해석은, 어, <clears throat> 그 매장에 있는 직원들이 그 정직원으로 한 게 아니고, 어, 매출도 증가하고 그런 거를 보면은, 예, 아마 프리랜서화 하지 않았을까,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이것은 그 운영비용의 그 증가가, 아, 그것을 또 좀 얘기하고 있지 않느냐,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급수수료 또 증가도 그렇고요.
어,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그 검증의 중요한 단계가 그 이 단계인데, 요거는 재고자산 명세에 나와 있는 재고자산의 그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증감액이거든요. 요게 이제 그 삼십팔억 원, 삼십구억 원이 증가한 거로 되어 있는데, 비성분에서는 이제 마이너스 백삼십오억 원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거꾸로 증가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차이액은 구십육억 원이 되겠습니다. 요게 그 총 제조비용의 차이하고 또 일치합니다. 어떻게 이런 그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차이가 있는지 이게 이제 여기서 불분명하고 그 내용을 추적할 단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며칠 전에도 그 소개한 그 이 분식회계 개연성 그 회사도 어, 이게 도저히 추적할 수 없는, 어, 건널 수 없는 강처럼 느껴지는 에, 그런 금액들이 제시가 되는데, 에, 이게 그 좀 더 그 투명하게 공개될 방법이 없겠느냐를 계속해서 요구하게 되는 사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에, 현금 흐름표는 일반적으로 그 맞춰주는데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가액도 그 우선은 일차적인 갭이 있고 재고자산 평가손실 환입액을 가감해 줘도 어, 갭 이로 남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그것도 추적을 해보면은 유형자산 대체가 있고 사업결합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유형자산 대체 <clears throat> 금액이 구천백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천이십 년도는 사업결합이 있어가지고 사십오억 원의 재고가 더 증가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감해 주면은 그래도 그 차이가 납니다. 이게 현금 흐름표까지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 년도가 매우 불투명한 회계다, 아, 재고자산 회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은 이천십구 년은 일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도는 잘못된 거다. 아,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매장이 많아서 재고가 틀릴 확률이 높다? 근데 아이티 전산은 그런 것을 극복하는 도구 아니냐라고 저는 반문을 하고 싶고, 또한 포스라는 포, 어, 그 point in sale이죠. 어, 즉시 즉시 전산으로 처리되는 현대 시대에 이게 왜 틀릴 리가 있냐. 이게 아직 매장이 그렇게 많은데도 많은, 많아, 많아도 그거는 상관없다 이거죠. 컴퓨터가 계산하는 것은 뭐, 뭐 빨리 계산하니까. 문제는 트러블은 인적 자원의 management attention이다 라고 저는 정의하고 싶습니다.
어, 관리 주의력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어, 이천십칠 년 백육십 개였던 매장이 이백사십일 개로 늘었다고 그렇게 이제 그 그래프에도 나와 있었죠. 경쟁사가 이제 일본 무인양품 무지가 있는데 그거하고 경쟁하기 위해서 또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델라라나 일라일, 그 다음에 피피, 어, 프로듀츠, 어, 프레티지스 에스에이라는 기업도 그 사업결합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사업결합을 하면서 생산성이 매우 떨어졌거든요. 그 이유는 아마 이렇게 그 종속기업들의 그 경영 성과가 안 좋으니까, 경영 성과가 안 좋은 기업은 대부분 그 흡수를 다시 해버리거든요. 어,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가 경영 성과가 안 좋았다, 이렇게 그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재고 자산의 회계가 불투명한 것 때문에 어떤 그 제조업이라도 또는 유통업이라도 저는 이런, 이런, 이런 표를 가지고 내부 회계 관리 제도로 점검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기초재고에서 입고 얼마 됐고 출고 얼마 됐고 그 다음에 폐기된 거 얼마고 타개정 대체 금액 얼마고, 그래서 출고, 폐기, 타개정 대체 출고계가 얼마래서 기말재고가 얼마다. 아, 요거는 그 종전에 소개한 것보다 양식을 살짝 바꾼 건데요. 뭐냐 그러면 기초재고에 미리 예, 평가손실 환입액을 가감한 금액으로 그냥 하면은 더, 어, 확실하게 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식을, 어, 개선시켰습니다. 어, 매장이 아주 그 좋게 나와 있네요. 일부러 이제 손님이 없을 때를 찍은 건지, 기왕이면은 손님이 좀 있을 때 찍지 그랬어요. 예, 제 생각에는 뭐 그렇게 매장 많이 증가시킨 만큼 매출은 크게 증가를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경영평가 지표로 오면은 그 이천이십 년이 재고 회전율이 이 점 육 회전으로 연간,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 영 점 일 회전이 그, 그 상승했는데, 어, 영 점 영삼 회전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조금 상승한 거예요. 어, 그리고 스루풋율은 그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했는데, 에, 요 이천이십 년이 역방향입니다. 이 역방향일 경우에, 에, 분석 경험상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에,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이제까지 세워오고, 어, 그 다음에 이거를 그 기업이 반증하려 그러면은, 예, 원재료 가격이 그 그대로 유지가 됐다 하더라도 판매 가격은 하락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예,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그 원재료나 상품 매입 가격이나 판매 가격을 비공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그 반, 분식회계 개연성에 대한 에, 가정을 그 반증할 만한 데이터는 또 없습니다. 어, 뭐 임팩트는 제가 그, 그 미래 가치라는 형태로서 제가 해본 건데요. 이 재고자산 회전율의 그 증가가 미래 가치를 크게 상승시킨다는 의미에서 십팔 점 이 퍼센트가 그 이 상승을 했습니다. 아, 이게 상승할 경우에는 주가 상승을 한다고 저는 그렇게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매출 채권 회전율 지급, 아, 수금 속도가 아, 십 회전, 일 년에 십 회전이면은 뭐, 뭐 그렇게 그, 그 늦지 않게 수금을 열심히 하고 있다. 십이 회전이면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인데, 아, 기왕이면 이게 영업 입장에서는 십이 회전 정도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매입 채무 그 지급 속도는 더 빠르거든요. 이 얘기는 뭔, 뭔 얘기냐 그러면은 요게 이제 단순히 그 매입만이 아니고 기타 매입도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에, 미지급금하고 그 또 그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미지급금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꼭 그 상품 매입만이 아니고 어, 원재료 매입만이 아니고 지급 수수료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그 외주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걸 다 포함하기 때문에 에, 일반적으로 그 상품이나 그 원재료라면은 매출원가 나누기 에, 매입 채무만 하면 되는데, 이거는 좀 더 포괄적으로 와서 영업비용 나누기 매입 채무 및 기타 채무까지 포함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 이것이 더 그 지급 속도가 더 빠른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폭은 좀 줄어들었긴 합니다만은, 에, 상품을 매입하든지 아니면은 원재료를 매입하는데 공급자가 조금 우위에 있는 것 같다라는 인식을 또 할 수 있고요. 또한 이 기업은 에, 현금 버퍼가 그렇게 그 여유롭지 못하다라고도 그렇게 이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현금 재무제표로 오면은 CAPEX, 그 비유동 자산에 대한 투자는 없고 거꾸로 삼백이십칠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어, 종속기업 투자 비율은 십사 점 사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은 천육백십억 원인데 음, 전년도보다 그 한 오 퍼센트가량 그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채권자 잉여 현금 흐름은 오백이십오억 원을 가져갔는데 에, 원금하고 이자까지 포함해서입니다. 어, 그 레버리지율은 그 이천십구 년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크게 줄여가지고 계속 그 이 차입금을 갚아나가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리고 지급이자율이 매우 높은 그 지급, 그 차입금을 쓰고 있는 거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이익배당으로서 알오이 일 퍼센트에 해당하겠습니다. 에프이엠 최종 칠백사십육억 원의 현금을 어, 벌었습니다. 아, 그런데 아쉽게도 현금 버퍼율은 이 점 일 퍼센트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아, 자금 사정이 좀 궁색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이익 잉여금률은 그 조금 그 삼십 퍼센트 이상 좀 상승을 했습니다. 아, 이런 그 이천이십일 년도 실적을 보고서 어, 이천이십이 년도 판매는 얼마나 예측할 수 있겠냐 그러면은 저는 아, 일조 사천칠백억으로 예측을 해 봤습니다. 아, 그런데 그 피큐 총제재 비용의 차이 때문에 그 매출원가 갭이 있어서 그 계획이 불확실하다고, 어, 그 갭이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어떤 그 판매 가격 책정이라고 가정에서 본다면은 어, 어떤 고급 브랜드 품명으로서 백사십칠만 사천 원의 그 이 판매 가격을 어, 붙였다 그러면은 예, 판매가 백사십오만 원에 된다 그러면은 한 십만 원 남는 거로 그렇게 되는데 더 이익을 좀 남겨야 되지 않겠냐 해서 매출을 오 퍼센트 증가하면은 한 백오십만 원짜리 매출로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럴 경우에 뭐 이익은 크게 증가를 안 하는 거로 십일만 원 정도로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 Throughput으로 보면은 에, 매출 재료비하고 지급 수수료가 아, 예년 이천이십일 년 실적으로 봐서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거로 그 추정을 하고, 어, 우선은 연간 할 때는 그 손익분기점으로 함수로 그 역산해서 산출해 보면은 운영비용하고 이 목표 이익을 더해 가지고 스루풋율로 나누면은 한 일조 오천억 정도 할 것이다. 그래서 이 판매 계획을 할 때는 높은 쪽을 그 잡는 게 좋을 것입니다. 아, 에이프릴은 뭐 일조 사천팔백억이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뭐 거의 유사한 수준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제한 가격을 솔직하게 그 이렇게 그 백사십팔만 육천으로 낸다 하더라도 어, 원가 회계에서 얘기한 대로 백사십오만 원에 팔린다면은 원가 회계보다는 그 영업이익은 적게 나오는 것으로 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좀 더 노력을 어떻게 뭐 하면 될 거냐 그러면은 단지 재고 회전율 영 점 일 회전 상승에 성공한다면 이 점 칠 회전이었는데 이 점 팔 회전만 성공한다 그래도 매출액은 백육십만 원 선에 그 매출이 될 거고 영업이익은 십일만 사천 원 이익을 낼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이상 그 신세계 인터내셔널에 대한 이천이십일 년도 실적을 분석하고 올해 판매 그 매출액을 예측을 해봤는데요. 어, 일조 육천억 원 정도를 그 노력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 전제 조건은 재고 회전율을 늘려야 되는데요. 그 매장 수가 늘어날수록 그 재고들이 계속 늘어나니까 예, 연간 그 재고 회전율이 이 점 팔 회전이라고 삼 회전이라 그러면 한 사 개월분 재고들을 가져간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는 유통업으로서 매우 불리한 거고 돈이 이 재고에 왕창 묶여 있다. 아, 이렇기 때문에 이 유통업은 재고 관리, 재고 회전율 상승하는 것이 돈 버는 길이지, 어떤 뭐 대표가 새로 와가지고 뭘 하겠다, 뭘 한다, 매장이 올라가서 뭐, 어, 증가시켜가지고 뭘 한다, 이런 것으로 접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 새로운, 어, 자주 사업 부분의 사장이 되셨다고 한다면은 딴 건 몰라도 이 재고 회전율 상승부터 시켜라 라고 저는, 어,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